오늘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이 잘 활용하시면 좀 더 좋은 그림을 그릴 수 있을 거라 확신합니다. 안녕하세요. 유튜브 미술학원 임쌤입니다. 제가 있는 동탄은 목련과 개나리가 많이 폈고 간혹 벚꽃이 보이기도 하는데요. 여러분이 계신 곳은 어떤가요? 전 요즘 깨어있는 거의 모든 시간을 학원에 있어서 이렇게 꽃이 필 때 하루하루 변하는 모습을 볼 수 없다는 게 좀 아쉽기도 합니다. 입시미술에서 집중과 확산이라는 제시어는 정말 높은 빈도수로 출제되는데요. 입시미술에서뿐만 아니라 영상, 제품, 공간, 패션 등 실무 디자인에서도 집중감을 주는 능력은 최우선 과제이기 때문에 입시에서 자주 출제하고 있는 거라 생각됩니다. 오늘은 2024년 건국대학교 서울캠퍼스 리빙디자인과 출제 문제를 가져와 봤어요. 제가 직접 진행했던 그림의 영상을 보면서 교수님들이 원하는 그림, 그러니까 A를 받기 위한 방법을 알아보고요. 영상 후반부엔 결국 합격하는 학생들의 세 가지 공통점까지 8분 정도 시간 들여 알아보려고 합니다. 2024학년도 건국대 서울캠퍼스의 다른 학과 문제가 상당히 까다로운 조건과 제시어였던 반면에 작년 리빙디자인과 주제는 제시물인 꽃과 나무 스틱을 이용해서 집중과 확산을 표현하라는 다소 익숙한 문제가 출제된 것 같습니다. 물론 원을 하나 그리고 그 안에는 평면으로, 그 밖은 입체로 그리라거나 원 밖은 파스텔 톤으로 표현하고 원 안은 색상을 자유롭게 사용하라거나 하는 제한 조건이 있긴 했지만 말이죠. 그림은 영상처럼 움직임을 보여줄 수도 없고 그저 평면인 종이에 시각적으로 집중감을 보여줘야 하고 또 원 하나를 그려 그 안을 자유로운 색상과 2D로 그리라고 한 제한 조건을 생각해보면 이 둘을 따로 생각하기보다 하나로 연결지어 보는 건 어떨까 싶어요. 그러니까 스케치 단계에서 집중과 확산만 생각했다가 나중에 원을 추가하는 게 아니라 처음부터 원을 그리고 그 원을 강조 지점으로 생각하며 나머지 물체들을 배치하면 원과 다른 물체들 간의 이질감이 안 날 것 같거든요. 제가 진행하고 있는 제안작도 그렇게 시작했어요. 원을 중심으로 위아래 크게 배치한 꽃, 그리고 나무 스틱과 그림자가 시선을 유도하면서 전체적인 집중을 보여준다면 흩날리는 꽃잎을 이용해 확산의 이미지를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이틀 안에 연구작을 완성하려고 하다 보니 자려고 누워서도 차를 타고 갈 때도 밥을 먹을 때도 연구작을 어떻게 진행할까 생각하고 머릿속으로 많이 그려보면서 저에게 지난주는 참 힘들면서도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집중과 확산은 이번 건대 리빙디자인과 주제라서가 아니라 제가 다른 영상에서 많이 말씀드렸던 것처럼 공간감이 있건 없건, 기초 디자인을 하건 기초 소양을 하건, 발상과 표현 사고의 전환을 하건, 정물화를 그리건 풍경화를 그리건 어떤 그림을 그릴 때건 집중과 확산, 나아가 긴장과 이완을 잘 표현하면 그림을 보는 사람 입장에서 산만해 보이지 않고 시선의 흐름을 만들 수 있고 또 보기도 편하기 때문에 정말 중요한 겁니다. 그림이 빨리 늘고 싶지 않나요? 종이 여기저기 비슷하게 물체를 넣고 비슷하게 묘사하고 또 비슷하게 대비를 주는 게 아니라 한 지점을 확실히 정해서 물체의 크기 변화를 주고 묘사를 집중시켜주고 극단적인 명도 대비, 색 대비, 채도 대비를 줘보세요. 의도하기 전과 후의 차이가 극명하게 드러날 거라 확신합니다. 자, 이렇게 그림에서 집중과 확산에 대한 얘기, 특히 집중의 중요성에 대해 알아봤다면 이제 결국 합격하는 학생들의 세 가지 공통점을 말씀드리고 마칠게요. 제가 22년, 23년 동안 수많은 학생들을 가르치며 깨닫게 된 건데요. 결국 합격하는 학생들은 첫 번째로 발냄새가 나더라고요. <laughs> 더럽다기보다는 발에 땀나게 그리기 때문에 그런 건데요. 앉아서만 그리는 게 아니라 섰다가 앉았다가 뒤로 나와서 봤다가 하다 보면은 진짜 발에 땀이 많이 차거든요. 이렇게 발에 땀 차도록 열심히 합니다. 두 번째는 친구가 하나둘 떨어져 나가게 되는 건데요. 친구들, 참 그립고 소중한 존재인 건 맞는 것 같아요. 저도 40이 넘도록 친하게 지내는 친구들은 대부분 고등학교 때 친구들이에요. 진짜 친구는 그들 입장에서도 소중한 친구인 내 미래를 위해서 보고 싶어도 참고 함께 어울리고 싶어도 나중으로 미룰 수 있는 그런 게 아닐까 싶습니다. 하나둘 떨어져 나가는 친구는 이런 배려와 인내가 없는 진짜 말 그대로 언제 떨어져 나가도 이상하지 않을 그런 친구들이기 때문에 결국 합격하는 친구들은 입시를 하는 시기가 친구들을 필터링하기 정말 좋은 시기 아닌가 싶습니다. 세 번째로 한 번쯤 슬럼프를 겪게 되더라고요. 그림을 열심히 그리는데 갑자기 슬럼프를 겪으면서 잘 안 그려지고 그래서 스트레스를 엄청나게 받는 그런 거죠. 슬럼프란 건 참 황당하게도 열심히 하지 않는 친구들한테는 오지 않더라고요. 그림에 진심인 학생들이 겪는 게 선생님인 저조차 속상한 마음이 드는데요. 슬럼프가 짧게 끝나면 다행이지만 길어지면 사실 선생님이 할 수 있는 건 기본을 다시 다지고 호흡을 편하게 하는 방법을 알려주고 차근차근 체크리스트에 맞춰 그리게 하는 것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이럴 때 주변의 어설픈 위로보다 진짜 도움이 되는 건 저는 학과 성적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수시 중심이면 내신 성적, 정시 중심이면 수능 성적이야말로 그림에서의 슬럼프를 극복하고 보완할 수 있는 유일한 해결책인 셈이죠.
9회 말 투아웃에서 역전 만루 홈런은 정말 멋진 드라마지만 역전 만루 홈런, 그러니까 4점을 냈는데도 그 이상의 점수차로 벌어져 있어서 어처구니없이 지게 되지 않으려면 3월인 지금부터 시작하라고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꽃이 피는 따뜻한 봄이기도 하지만 이제 내일 3월 모의고사가 있는데요. 성적이 낮다고 절대 포기하지 말고 매일매일 집중하셔서 결국 합격하는 구독자분들 되시길 저 임쌤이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